아이 체온 재는법. 체온계 종류는 다양하며 아이 체온 재는 방법도 여러 가지다. 따라서 연령에 맞게 체온 재는 방법을 미리 알아두는 것이 좋으며 다양한 방식으로 정확하게 체온 측정이 가능한 디지털 체온계 사용을 권장한다. 연령별 체온 재는 방법. 3개월 미만 영아. 영아의 경우 항문을 통해 체온을 재는 방법이 가장 정확하다. 항문으로 체온 재는 방법. 1. 체온계를 깨끗이 씻은 다음 차가운 물로 헹군다. 2. 바세린을 체온계 끝에 바른다. 3. 무릎을 굽힌 자세로 아기를 눕히거나 엎드리게 한다. 4. 아기를 잡고 체온계를 1.5에서 2.5cm 깊이로 항문에 넣는다. 5. 이 소리가 나면 체온계를 빼고 온도를 확인한다. 만 4세 미만 소아. 이 연령대의 아이들은 활동적이기 때문에 항문으로 체온을 재기 어려워 겨드랑이로 체온을 잴 수 있다. 겨드랑이로 체온 재는 방법. 1. 아이의 상의를 탈의한다. 2. 겨드랑이는 습기가 없고 건조한 상태여야 한다. 3. 체온계 끝을 겨드랑이에 댄다. 4. 아이 팔을 몸통에 단단히 붙인다. 5. 이 소리가 나면 체온계를 빼고 온도를 확인한다. 의료정보 핵심 요약 채널 메디팩트.